그 전어라니까.
떡지는 거 떡지는.
전어가 왜 이렇게 크노? 숭어만 하네.
그렇지요.
이 전갱이 크네. 30 되겠네 이거. 반갑습니다. 어제는 부산 감천항 동방파제 포인트에 출조하여 하루 내 낚시하여 피곤하지만 약 2주 동안 엄청나게 잡히던 고등어가 며칠 전부터 대변을 떠나 낱마리만 남아있다는 소식으로 오늘 확인차 왔습니다. 과연 조과가 어떠한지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. 낚시 여기 어때 영상은 다큐멘터리 편집이므로 재미와 자랑보다 정확한 리얼 영상으로 구독자님들의 낚시 출조에 참고용으로 제작됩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전어예요.
그 전어라니까.
떡지는 거 떡지는.
네.
전어가 왜 이렇게 크노? 숭어만 하네.
그렇지요.
어?
다른 집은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이건 많이 잡아.
이야,
<laughs> 이거는 여러 집입니다. <laughs>
여 고기는 눈 봉사예요.
요 전어 언제 나왔습니까?
전어요?
뭐,
한 2시간 전에 나왔을걸요?
지금 2시인데.
아, 2시간 전에.
아, 2시간 전에 한 마리 잡았어요. 그죠? 전어는 한 마리입니까?
예.
전어가 말이야. 전어 여기서 잡았어요? 여기가 감시 나오는 데인데 전어가 나오네. 이 전갱이 크네. 30 되겠네 이거. 이거 사이즈 얼마 든 거야? 이거
한 25,
25것도 될 것 같은데?
20, 한 30 되겠네.
대가리 자르기 전에. 예. 여기 이는 뭐, 씨, 사이즈가. 사이즈는 좋은데.
고등어, 고등어. 숭어 보면 숭어 잡을 때 옆에 아래 앉아.
이름 뭔데? 씨알. 씨알.
오늘 낚시하시는 분들은 많았지만 조과는 썩 좋지 못했습니다. 고등어 전갱이가 낱마리로 올라왔고 특이하게 오늘은 큰 전어 한 마리 봤네요. 그리고 해양경찰 파출소 앞에 학꽁치가 떼를 지어 유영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했습니다. 올해는 학꽁치가 때이른 출몰을 자주 합니다. 다음 주부터는 고등어 전갱이 낚시보다 학꽁치 낚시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구독자님들께 부산 기장권 낚시 조황과 출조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